여러분들이 법, 법을 제대로 집행해주고 권위 있게 해줘. 여러분들에게 대법원장으로 권위가 있는 거지. 지들이 법을 어기면서 그냥 조작해서 판결을 내리면 그놈은 대법원장이 아니라 한 또라이 새끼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는 맹자의 사상이라는 게 이게 군주가 보기에는 끔찍한 거죠. 명태조가, 명태조가 이걸 보고 나서 이 자식이 지금 있으면 내가 볼기를 칠 텐데 맹자를 갖다 두려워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맹자 제사를 철폐하고 맹자를 갖다가 맹자에서 군왕을 비판하는 분 다 빼가지고 맹자 절요를 썼어요. 그 맹자 절요를 쓴 게 피토하고 나중에 죽거든. 그래가지고 그놈이 업보를 받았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뭐냐면은 이 맹자라는 책을 그렇게 두려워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딱 그 맹자라는 책이 정, 이 정도전의 손에 탁 왔을 때 그걸 쫙 펼칠 때 아, 운명이 결정된 거죠. 어? 혁명을 해야겠다. 조선 왕조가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만 해도 말이죠. 지금 뭐냐면 아까 말했지만 정도전이가 가장 고민하던 문제가 수조권이라는 거예요. 수조권. 예? 이 수조권이라는 건데, 예, 수조권이라는 건데 원래 이 철이라고 조세라는 것은 이 경작을 하면 경작한 땅에서 얻는 수확의 십분의 일을 걷기로 돼 있어요. 그러면 지방 수령이 오면은 우리 시장님은 오히려 돈을 써야 될 지경일 거예요. <laughs> 이 어려운 거를 이, 이걸. 근데 그 당시 이제 지방 수령이 내려오면은 십분의 일을 사실은 걷어서 국가에다가 다 헌납을 하면은 국가에서 그걸 모아가지고 지방 수령의 월급으로 줘야 될 텐데 옛날에 그게 전국에 있는 수령들한테 월급을 줄 방도가 있겠습니까? 그런 게 다 모아지지도 않고 그게 그 당시 무슨 지로용지가 있겠어요. 뭐 컴퓨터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힘드니까 옛날에 뭐냐면 지방 수령이 가면 니들이 거기서 통치하면서 각 농부들한테 십분의 일을 받아 먹어라. 그렇게 된 거예요, 옛날에. 그래서 수령들이 내려오면, 방백 수령이 내려오면 와서 그 나라에서 이제 부자 동네 가면 신이 나는 거예요. 십분의 일은 다 처먹어. 근데 그 물론 십분의 일만 받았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중요한 게 십분의 일을 받고 이놈이 영원히 거기를 다스리나? 임기가 있으니까 딴 데로 떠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새 놈이 오잖아요. 그러면 이 수조권을 이놈들이 뭐냐면 그 땅에 대해서 계속 계속 클레임을 하는 거예요. 딴 데 가서도 딴 데로 갔는데 그러면 여기 새로 온 놈이 또 십분의 일을 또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왔다가 딴 데로 간 놈이 이제 죽잖아요? 죽으면은 이게 우리 조상의 조업전이라고 그래서 우리 조상이 받던 밭이다. 아, 그 조업, 우리 조상의 업이 있는 거다. 그래가지고 그 십분의 일을 받아먹는 걸 갖다가 계승을 해요. 어, 계승을 해요. 그렇게 되니까 이게 한 백 년 내려가, 백 년도 안 돼서 뭐냐면 한 땅에 대해서 소출을 하면은 정도전이 쓴 거예요. 그 당시 고려 말에 현황이 뭐냐면 농민이 이거를 하고 나면은 한 땅에 대해서 이걸 받아 처먹는 주인이 일곱, 여덟 명이 보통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농민들은 그 피땀 흘려서 나락을 쌓아놓으면 칠십, 팔십 퍼센트를 다 뺏기는 거예요. 끔찍한 일이죠, 그 당시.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정도전이 이 새끼들, 그래도 맹자를 보니 십분의 일, 예? 이것도 정전법으로 해라. 그래서 뭐냐면 정도전은 완벽하게 전국의 토지를 다 몰수해서 그거를 갖다가 일시적으로 국가에서 경자유전이라, 경, 땅을 실제로 경작하는 사람들한테 다시 분배해 줘야 된다 하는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서 토지개혁을 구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너무 과했기 때문에 결국 이방원이 죽이는 거예요. 같이 혁명을 하고도. 어? 그러나 하여튼 이 정신이 쭉 내려가서 뭐 끊임없이 균전법이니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오는 건데, 하여튼 뭐냐면 우리나라의 혁명사상이라는 것이 이 맹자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뭐냐면 중국에서도 맹자를 안 가르치고 일본에서도 맹자는 금서시 됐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려서부터 동국마마 교육을 할 때 맹자를 안 읽으면 안 돼. 맹자를 안 읽으면 안 돼. 아버지가 자식을 가르칠 때, 부모가 자식을 가르칠 때는 반드시 정도로서 하려고 한다. 그렇잖아요? 자기 부모가 자식을 나쁘게 가르치는 사람이 없어요. 교의 정도라 이거야. 반드시 정도로 가르치는데 그거를 자식이 다 받아들고 그거를 열심히 실천하면 문제가 없다. 그 행복한 일이다. 그런데 자식이 부모 말을 안 들을 경우가 많다. 그렇잖아요? 정도로 나는 가르치려고 그러는데 얘들이 그걸 실천을 못해. 그럴 때는 반드시 계지노라. 그것을 반드시 분노가 일게 된다. 분노가 일게 되면 그 분노가 그 자식을 hurt, 상하게 된다는 거예요. 상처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계속 화를 내면은 자식은 아버지를 생각할 적에 아버지는 정도로서 나를 가르치려고 하는데, 어? 가르치시려고 하는데 저렇게 화를 내시니 저 화를 내시는 것은 정도가 아니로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이므로 부자지간에, 부모지, 부자지간에 책선이라고 그랬어요. 선을, 선을 책선이라고. 선을 강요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책선을 하게 되면은 부자의 관계가 자꾸만 멀어지게 된다. 리. 음? 멀어지게 된다. 그러면은 이 인생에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간으로 태어나서 부자지간의 감정이 멀어지는 것은 가장 감내하기 어려운 슬픔이다. 그러기 때문에 항상 예로부터 자기 자식을 직접 가리키지 아니하고 바꿔서 가리켰느니라. <laughs> 그 맹자를 읽어보면 이렇게 지혜로워요. 이런 말씀들로 아주 가득 차 있어. 어? 가득 차 있어.